안녕하세요. 이지쌤입니다. Grammar 152번 although, despite, nevertheless의 차이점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이 세 가지는 뜻은 다 비슷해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비록 뭐뭐이지만 이렇게 이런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 문법적인 차이가 있거든요. 그 차이를 공부하시면 돼요. Although는 접속사예요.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가 오면서 주어가 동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Despite는 전치사죠. 뒤에 명사 상당 어구가 와서 명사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 nevertheless는 부사예요. 그래서 단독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예문을 보면 He gave her chance. 그는 그녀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Although 여기 있잖아요. Although 다음엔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는 거죠. 그녀가 몇 개의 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보면 똑같은 뜻이에요. 하지만 although 대신에 despite를 쓰면서 뒤에 명사를 썼죠. 그래서 그는 그녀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뭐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죠. 그 다음 nevertheless가 들어간 문장을 보면 there is little chance 하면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어떤 가능성이에요? We will be successful. 우리가 성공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뭐에서? In change the law. 법을 changing. 바꾸는 거에 있어서 성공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That we try, 우리가 시도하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nevertheless가 뒤에 주어 동사도 아니고 명사도 아니고 단독으로 그냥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쓰인 거 보시면 돼요. 됐죠? 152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